근데 저거 지금 왜 화면이 조금 이상한 것 같냐? 나만 그래? 화면이 왜 이렇게 뚜둑 끊기는 것 같아요? 아, 아니네. 제대로 나오네? 전 안 들리는데 님들 이제 곡, 뭐 명곡 감상하십시오. 아니, 주지 말라고. <laughs> 내가 줘야 되는 판국인데. 내가 줄 게 없어, 근데. 게임할 때도 끊겼어? 화면 게임할 때도 끊겨요? 진짜로? 영도 소리가, 소리가 좀 크다. 좀 크게 듣죠? 도네하면 렉 걸리네, 모임. 그러니까. 왜, 왜 이러냐? 뭐가 문제지? 문제 하나 발견했네. 지금 렉 걸리죠, 님들? 게임할 땐 괜찮아? 이거 영도 나오니까 이러는 거지? 인코딩 과부하.
수 있어요. 이걸로 누군가를 구할 수 있을까요?
그래, 그런 사람들 얼마 없어. 애초에 씨밥 게임인데. 아, 씨발! 말 걸지 말라니까 막혔잖아. 여기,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아이씨, 집중 안 돼.
환복 완료했습니다. 어, 실망할 정도는 아니에요.
오랜만에 방송 키면서 게임해서 그런가.
하나씩 해결해가는 재미가 있네요. 긴급 상황 발생! 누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이 씨발년. 잡아! 오케이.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구하는 일을 하고 싶었.
아, 근데 매그너스, 난 매그너스는 no skin이 제일 멋있다 생각하는 사람이라 굳이 스킨 있어야 되나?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매그너스는 그, 그 뭐야, 그 오토바이 복장 그게 제일 멋있지 않아?
이건 걸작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
아가베 두드리는 동작 있던데 배란 동작이냐고? 근데 그런 걸로 그 과학적으로 그게 있대. 근데 그런 것보다 그냥 야스를 많이 하래. 그런 자세 따위는 없대. 일명 융단 폭격이라고 하죠.
죄송해요.
뭐야 이거?
간다.
아, 이거 안 줄라고 했는데 붙어갖고 빨아버리네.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선생이에요.
에헤이, 안 돼. 다음에, 다음에 됐어. 다음에 됐어.
긴급 진화합니다.
씨발년아. 거기까지.
결국 이렇게 되는군요.
버러지 새끼, 응?
스프링클러 이상 없습니다. 이건 걸작이라고 불러도 되겠는데요?
근데 원래 이런 말 해도 되나? 아니 이게 그 이게 아비게일 그 전에 그, 그 뭐라고 해야 돼? 그 바니게일 나왔을 때도 바니게일 나왔을 때도 이런 현상들이 있었어요. 이게
온전한 숲을 보는 건 오랜만이에요.
바니게일 이제 딱 나왔을 때 저런 이제 아비 유저들이 증식을 했다. 그래서 내가 맨날 이제 팀에 아비게일 나오면 이제 한숨 나오고 그랬었던 게 뭐, 아, 그게 좀 있나봐.
연소 확대 우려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게, 이게 바냐 아비게일 이제 데뷔 말을 내는 좀 아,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런 게 좀 있어요. 뭔가 게임을 즐기러 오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뭔가 빡, 빡게임 좀 안 하더라고. 그냥
죄송해요.
좀 그런 느낌이 있어. 문 열어.
그래, 깜짝이야. 하지. 불이 난 건 줄 알았어요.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어, 너희들이야?
아무 이거다.
어? 근데 우리 연못 가는 거 아니지? 일자길 아드 존나 무서운데? 아드 지금 성당이려나? 야동도 설찬이 남아있고. 아, 저기 좀 빡센데?
진액이 신발에 자꾸 달라붙어요.
바로 그냥 이엠피 한 방에 권이솔이 병신이 되어버리는 마술.
지금 갈게요.
아, 여기 계셨어, 여기 계셨어. 음, 음, 아, 피해주시고. 바로 그냥 쫓아가면서 딱!
알았어요.
딱! 거기까지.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야, 임마. 내가 권이솔을 몇 년을 했는데 이걸 모르려고, 이 새끼가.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상대를 잘못 만났다, 넌. 그래, 우리 권이솔 원엄 있다고. 어? 바로 그냥 이엠피 두 방 뿌려보니까 애가 병신 돼버리잖아. 보셨죠, 님들? 안 돼, 안 돼. 꺼져, 꺼져, 그냥.
살짝 틀어졌군.
어딜, 씨발, 내 앞에서 권이솔 자랑을 해. 뒤져, 그냥. 너도 이건 아니라! 어, 스코프. 좋다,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뭐야. 운석, 운석. 스코프. 어, 뭐야, 저기 싸워? 아예 안 싸우잖아, 이런, 씨. 해줘! 해줘! 이! 이긴 것 같은데, 우리가? 응? 어, 때려봐! 에스텔 형이야!
왜요?
어, 일로와, 일로와!
고양이는 아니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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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잠깐, 잠깐. 타임, 타임. 타임, 타임.
네. 소방관도
어이구!
잊지 마.
어이구, 무슨 일이야?
아, 아, 어, 에스텔 형이야. 형은 이런 걸 절대 용납 안 해.
잠깐 천리길도 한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바로 그냥 든든하게 보호막 씌워주잖아. 보호막 한 잔 해.
한번 크게 쉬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 갈게요. 입구죠. 자, 거기 이 대 이 하시고요. 여기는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깔끔해서 좋아요. 예, 예. 아, 네. 아이고. 이렇게 화려하게 움직여, 이년아. 어, 거기까지. 뒤져, 뒤져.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니들이 무서운 줄 알아? 헬릭스가 무서운 거야.
아, 뭐요?
나가, 나가.
천리길도 화재로 돌아가신 분
없네요. 어, 있다! 씨발, 좆될 뻔했네. 그래, 왜 뭐랬어. 맞으면, 좀 맞으면서 스택 유지를 해야 돼요, 결속. 아직, 아직, 아직 조금 모자라. 이거 그냥 맞아줄게요. 야, 너, 나 좀 때려줘. 결속 스택 쌓아야 돼. 오케이. 내가 맞아주고. 저건 알아서 하겠죠? 그렇지, 그렇지. 자, 들어가세요. 예. 자, 자. 자, 수고. 거기까지. 그냥 일부러 맞아가지고 아드리아나 아이템 스킬을 내가 다 맞아.
좋은 법이죠.
어차피 난 단단해서 덜 아프거든. 그 다음에 결속 스택을 세워, 쌓아. 그 다음에 박아.
캐리했으니까 이랑카 줘야지.
그러면은 일 등 나오는 겁니다. 예. 가볍잖아요. 아, 그럴 때는 해결 방법이 있는데 지킬 원딜이 없으면 돼요. 지금 우리 팀에 지금 지킬 원딜이 없잖아. 이러면 에스텔이 더 마, 자유분방하게 다닐 수 있어서 좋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방송 키고 칠천오백 점 가버렸네? 오늘 일 등 벌써 두 번 한 거 아닌가? 갈까요 이제? <laughs> 그래도 뭐 테스트 방송 잘했다.